안녕하세요, 태상입니다. Welcome back to my channel. 오늘은 대본 리딩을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연출 태근이와 저, 그리고 이제 배우인 저와 예린이 이렇게 만나가지고 대본 리딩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이 대본 리딩 작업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서로 간에 이제 호흡도 한번 맞춰보고 어떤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작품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작품의 방향성을 좀 더 명확하게 잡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대본 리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대본 리딩을 하러 홍대로 떠나볼 겁니다. 지금 바로 저와 같이 홍대로 떠나보시죠. Let's go! 아, 그리고 제 머리가 <laughs> 갑자기 짧아졌죠. <laughs> 예, 참 저도 어색해요. 저도 이렇게 머리가 갑자기 짧아져가지고 어색한데 배우로서 좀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군검사 도베르만이라는 이제 티비엔 드라마에 잠깐 참여를 하게 돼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싹 밀었습니다. 좀 어색하죠? 네, 저도 어색해요. 아무튼 이런저런 사연이 있는 머리입니다. 어쨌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. 늦으면 안 되니까요. 지금 저희는 녹음실입니다. 지금 태근이가 저희 예고편을 좀 만들겠다고 지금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태근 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오케이, 그럼 일단은 예고편 녹음을 해봅시다. 이제 한 줄씩 가봅시다.
오케이. 큐 조형이.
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일단 첫 줄 먼저 하죠.
음흠.
오케이, 첫 줄 고!
지금의 마음이, 그때의 추억이 찰나가아닌 머무르기를.
한 번만 다시 갈게요. 찰나가아닌 할 때 뭐 발음 뭉개졌어.
아, 오케이. 상원은 직접 찍은 사진이 담겨있는 엽서에 편지를 쓴다.
고.
아마도 소영은 상원의 마음을 이미 알고 있는 게 아닐까. 다시 하자 이거.
응, 릴리즈 할게.
음.
지금은 저의 녹음 차례입니다. 제 나레이션도 한 줄이 들어가가지고 두 줄이나 들어가가지고 <laughs> 어쨌든 지금은 제 녹음 차례예요.
두 줄이야. 오케이.
고! 사진을 선물하고 싶었다. 내가 바라본 너의 모습, 내가 담은 너의 찰나들을 기록하고 남기고 싶었다.
형.
와!
가까이 와보실까요? 아, 해보실게요.
고!
<laughs> 진짜 낭만 없다, 우리. <laughs> 진짜 낭만 없다, 우리.
아유, 마지막 거, <laughs> 마지막 거 좋은데?
어, 네, 좋은데? <laughs> 네, 좋은데? 이렇게 하죠. 어.
아, 한번 들어보자. 마지막.
좋은데? 딱 원하는 톤이에요. 좋아요, 오십시오. <laughs>
오세요, 오세요. 어?
예, 다 뽑아줘, 다 뽑아줘.
자, 하나, 둘, 셋. 자, <laughs> 자, 이제 우리 즐겁고 신나는 대본 리딩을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. 무슨 술을 그렇게 마셨어? 괜찮아?
자, 소영 대사.
오늘 나 좀 재워주라.
생각보다 상원의 반응이 괜찮자 그제야 소영은 소-, 포옹을 풀고 상원을 마주친다. 잠깐! 저는 소영 캐릭터가 조금 더 귀염이었으면 좋겠거든요.
음, 사실 상원의 대사를 들으면 좀 굉장히 시간을 꽤 같이 보낸 사람인 것 같은데, 어, 뭐 원래는 다른 성격이었다가 이렇게 알고 이걸 뭐 이용해 먹고 이런 캐릭터로 설정하고 싶지 않았던 것도 있고, 그리고 굉장히 하는 짓에 스스럼이 없잖아요.
음, 음, 음,
스스럼이 없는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.
음. 털털한 느낌의.
끌어안는 것보다 기대는 게 어때? 끌어안는 거는 좀 약간 too much 느낌이야.
나도 너무 꼬시는 것 같아서
그러니까,
아, 저는 그 too much 느낌을 원해서 저도 쓴 거긴 한데.
차라리 <laughs> 그래요? 난 그래서 등에 이렇게 머리를 기댄다.
그러니까 어이, 컷! 자, 태근 씨로 오시죠. 일단은 이제 이 영상의 엔딩을 찍어야 되니까 일단 여기 앉고 어.
아, 나 센터야? <laughs> 굉장히 부담되는데?
자, 이렇게 일단 대본 리딩이 끝났고, 이제 대본 리딩을 이제 뭐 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서 엔딩을 치죠. 대, 대본 리딩을 하는 이유 중 하나가 뭐 이렇게 우리가 했던 것처럼 뭐 캐릭터를 좀 더 구체화시키는 것도 있고, 이렇게 하면서 시나리오를 좀 정리도 하기도 하고,
무엇보다 사실 배우 간의 어떤 호흡이나 이해도를 맞추는 게 내가 생각했을 때 상대 배우는 이때 이런 느낌이었어.
음.
약간 이런 느낌? 그걸 맞출 수 있는 어떤 순서라서.
또 이제 또 이 배우라는 종속들이 하도 개성이 강한 인간들끼리 부닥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좀 잘 맞춰줘야 돼요.
맞아요. 톤, 톤을 맞춰줘야 되니까 결국에.
그래가지고 음, 대본 리딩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대본 리딩이 끝났고 우리는 그럼 마무리하고 밥 먹으러 갑시다.
밥 먹으러 가야지.
제가 봤을 때는 다음 브이로그는 슬 촬영장이 되지 않을까. 촬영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사실상 삼 주? 이 주?
에?
마지막 얼,
사월 아니에요?
사월 중순.
사월 중순인데 삼 주 남았어.
요, 요, 삼월 말 아닌가?
삼 주.
음.
삼 주 남았어.
아무튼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자, 여러분 그럼 다음 브이로그에서 만나고 항상 텀블벅 많은 관심 가져다 주시고, 에, 사랑은 뭐다? 물질적인 거다. 사랑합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번에 만나요. 안녕!